안녕하십니까. 화살표 급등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익금은 오늘 거래는 한 하나, 둘, 셋, 넷, 네 종목 정도 거래를 했고요. 수익금은 한 410만원 정도, 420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했던 종목은 지투파워, KBG하고 그 다음에 몇 종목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거래했던 오늘 추천 종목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시가베팅 추천 종목은 자, 루트로닉을 이제 추천을 줬죠. 이제 매각 이슈가 있어가지고 루트로닉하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가장 좋은 흐름이 나왔었던 종목은 이제 루트로닉, 그리고 뭐 KBG하고 그 관심 종목 중에 이제 시가 베팅으로 해볼 만한 종목들이었죠. 그래서 뭐 KBG, 그다음에 사료주들은 너무 갭으로 떠서 다 패스를 했고요. 그리고 KC코트렐, 이제 관심 종목이 KC코트렐, 그리고 한농화성 이 정도였었는데요. 오전에 이렇게 관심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추천 줬던 종목부터 한번 볼게요. 루트로닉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신고가 구간이죠. 지금 신고가 구간이고, 지금 오늘 갭으로 한 4, 5% 정도 떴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분봉으로 보시면은 뭐 매각 이슈도 있었죠. 그리고 오늘 한 800억 정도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자, 3분봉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신호가 떴고, 우리가 항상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한번 눌림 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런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큰 수익을 줬고, 그래서 오늘 시가 재돌파 종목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다, 루트로닉. 그리고 아침에 거래량이 빵 터지면은 이제 그 최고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하락으로 마감, 이제 계속 약한 흐름이 나오면서 이제 거래량도 줄어들고 약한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종목은 이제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한농화성을 지난 금요일날 했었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거의 뭐 21%까지 갔다 왔네요. 갭으로 3%로 시작을 해서 한농화성이 오히려 오늘 더 좋았었다. 그래서 일본봉으로 보시면은 꽤 괜찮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환농화성 뭐 거의 오늘 대장이라고 봐야 되죠. 6천억 정도 터졌기 때문에 환농화성을 조금 안 본 게 좀 아쉽고, 현대로템을, 저는 현대로템을 봤습니다. 현대로템 오전에 현대로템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너무 빨리 팔았죠. 그래서 좀 끌고 가봐야 되는데, 요즘에 너무 새가슴이어 가지고 너무 빨리 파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끌고 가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신재생 에너지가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케이씨코트렐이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이 관심 종목 케이씨코트렐 같은 경우도 시가의 갭으로 너무 많이 떠서 그냥 패스를 했습니다. 10% 정도 떴기 때문에. 근데 오늘 상한가를 갔죠, 케이씨코트렐. 그래서 오늘 뭐 가장 해볼 만한 종목은 뭐 레이크 머티리얼도 있었지만, 이런 지금 전기차주들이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유니온이나 갑자기 뭐 튀는 이런 종목들도 많았었죠. 뭐 유니온이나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 유니온 머티리얼즈 이런 것들. 근데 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선익 시스템도 애플로 엮이면서 상한가로 갔고, 갑자기 튀어 오르는 종목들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장중에 갑자기 튀어 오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방미, 윤석열 대통령 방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투파워를 이제 종가에 계속 매집을 했습니다. 여기서 14,000원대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을 해서 시간외에 팔았고요. 지금 시간에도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속 조금 더 지켜보다 팔까 하다가 지금 14,850원에 팔았는데, 우선 지투파워가 내일 좋은 흐름으로, 원전주들이 좋은 흐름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뭐 많은 종목을 꼭 거래할 필요는 없어요. 한 두세 종목만 거래를 해도 하루에 뭐 200-300 정도만 수익 나셔도 한 달이면은 굉장히 큰 수익입니다. 200 정도, 하루에 200 정도만 수익을 올리셔도 한 달이면은 4천만 원이죠. 4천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4천원이면은 굉장한 고소득 고소득 직업군이죠. 그래서 뭐 너무 100만원이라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고 100만원, 200만원도 굉장히 큰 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침에 시가 베팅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매매를 하던가 아니면은 장 후반에 매매를 하던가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현대로템이 굉장히 좋았었고, 그 다음에 루트로닉 아침에 굉장히 좋았었고, 그 다음에 케이씨코트레일, 그리고 한농화성이 오늘은 가장 좋은 오전 매매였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내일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